나이스.
자, 기다려봐. 제리야 기다려봐.
형이 나 중통 떼고 있어. 중통.
중통까지 중통까지.
하나 몰라 하나 몰라. 여가리 조심 여가리 조심.
삐롱 놓고 자리.
이 기다려봐. 와!
우와.
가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볼래? 근데 스나 동안 존나 높긴 한데.
어?
아, 나 씨발 오늘.
아니 그 들어가기 전부터 기주고 들어가면은
음.
야, 스머프 안 갈 거지? 가야 돼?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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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어프 형님 가야 돼요?
ready ready. 잡혔어.
야, 나 이스나 그냥 개 빼면 되죠.
오. 아니 근데 여긴 좀 제대로 하자. 이거 이거 여긴 이기자 그럼. 예전에 진짜 나 헤르셔 때 육십육 호 나왔는데.
우리 이거 이겨보자.
그 삐롱 펄.
나이스.
똥초 뭐야?
뭐야, 너무 무시했나 저 사람들이?
어, 나 이거 바로바로 가네. 철창에. 아, 안 가?
예.
에이, 한번 가자, 동정초. 전지사! 압록강이다, 이것도. 실각.
모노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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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육십 피육십 모노띠 피육십.
B 자신있게 해도 돼요. B 자신있게 해도 돼요.
모녹디 가뒀어, 모녹디 가뒀어.
이 이 이 이 이 이게 백자 이게 백자 이게 백자 이게 백장에 모노띠였어.
이기. 이게 한번 이게 한번 빼자. 이게 빼자. 이게 빼자.
아니 아니 쓰리카 쓰리카에서 머리 포 쓰리카에서 머리
잡았어, 잡았어.
이게 개피.
포.
머리, 머리 포기, 머리 포기!
B설 B설 B 둘 다운.
아, 미안, 어.
B 둘 다운 어디야?
이, 사오도, 사오도.
이거 머리 머리였어 머리였어. 이제 일 문 가는 모션.
머리 잡았어.
뭐야, 나 혼자야?
어,
너 소리 안 들어?
아 뭐야, 피백이네. 아 천천히 할걸. 맞냐?
아니야 이거 내가 잘못했어.
알았어.
내가 내가 잘못했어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이거.
아, 근데 이거 내가 한 대라도 때렸으면 이긴 건데. 아, 미안.
내가 잘못했어 이거. 아
아니야 이거 내가 잘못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 내가 내가
아니야,
아니 내가 세 명 잡았어야 했어.
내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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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내가 잘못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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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동민이 너 이런 거 옛날에 절대 안 했는데 좀 아까
내가 이 일 이 일 일을 했어야 돼.
아니 내가 피일이었는데 피 브리핑 아무도 안 해주더라고. 나
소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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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나
야,
그거 프로 삐롱
소스나 한 대. 소스나
삐꾸도 있는 거 아니야?
뽀뽀.
한 대.
삐꾸도 없어? 삐롱 나가봐, 삐롱 나가봐. 삐, 삐꾸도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잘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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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끌.
아, 실 아까 실했을 때 없었어요.
소스나 한 대 때렸어. 피 육십. 컨디시가 컨디시가 그대로 컨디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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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나 이걸 놓쳐.
삼 기.
와, 이걸?
삼 기, 삼 기.
와, 키티야 미안해.
뭐야 뭐야 괜찮아 괜찮아. 왜 나한테 미안해. 괜찮아.
이런 거 진짜 많이 기둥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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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앉아있어 이 기둥에.
이기야? 아 나 왜 이렇게 안 보이냐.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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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에이디. 자, B B로 갈게 그냥.
야, 우리, 야, 우리 엄크 떠서 한 명 간 거 아니지?
B 바로 앞인데 개피해요 저.
야, 우리 한 명 갔는데?
뭐야 이거.
뭐야?
오프도 나갔냐?
아, 약간 소리 들리긴 했거든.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오 기.
현우가 어디 갔어?
일 기 주십, 일 기 주십.
야 이거 맞아? 지금 시간에 엄쿠가 떠?
오! 왜 안 죽어?
현우가
나이스.
어! 다운!
지금 시간에 엄크가 떠? 아, 이겨보자. 우리 사 대 오로 이기면, 이기면 더 그거.
사 대 오로?
이거 엄크가 아니라 사채업자 아닌가?
이십오 킬 나 이십사 킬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이겨야 유튜브다 이거. 그래야 가자.
삐렁크 삐렁크 삐렁크.
달클.
가자 대.
내가 가야 돼?
달클.
어, 또 맞췄어. 뭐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니, 아니, 가자.
숏다운 숏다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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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아, 깜짝이야, 씨.
실각스나, 실각스나.
제발 제발. 아, 나이스.
컨테나, 컨테나.
아 뭐야 뽕 뭐야.
장기 다운, 나이스.
맞다.
나이스. 이거 삐아라 아니야, 이거?
나이스 이 대 일.
예?
나 필이야. 근데.
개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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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
개급 뭐야 개급 제발.
개급 피 육십에 일문벽으로 중통 중통합 중통합.
개끝에서 사차로 중통으로 가는 모션, 중통으로 가는 모션. 일 분벽으로.
나이스.
나이스 브리핑!
근데 개급 뭐냐. 와, 빼고 빠르다. 나이스 나이스.
브리핑 어땠어?
좋았어.
이거 이십 킬씩 하자 그냥. 그게 맞아.
어, 이거 한번 해보자.
삐롱 열어봐. 이거 천천히
이거 이기면 진짜
이런, 이런 거 이겨야지.
홀도 먹고.
유통각이다, 이거.
어.
이런 거 이겨야 된다.
어.
아, 이십 킬씩 해보자 진짜.
이런 클리어. 홀 이런 까고 가보자. 스나 따고 시작해야 돼, 계속. 스나 다운.
나이스.
기다려봐.
롱포 오른쪽.
달방 몰라. 달방 달방 주고 천천히 해봐. 또 또 천천히 해봐. 또 달방 도리 해봐.
나 필이야, 나 필이야. 나 달방, 달방 볼게.
달도리 해봐.
잘
B 전난 클리어. 이거 A 갈게 나.
슛 봤다, 안 봤다? 사우도.
끝나게 사오도 끝나게 사오도.
사우도, 아, 안 잡았다.
사우도만 째봐. 사우도만 째봐.
슛, 슛 원샷이야, 진짜.
사우도만 째봐. 사우도만 째봐 그냥.
어, 사우도 째볼게.
이쪽 갈게.
아, 그냥 예샷 갈 거야. 슛 봤다, 안 봤다 하면서 예샷 가더라, 계속.
어.
나이스.
다운.
어째 먹고 갈게. 봤어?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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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봐. 나 필. 사우도.
이거 A 둘 같은 건데.
어, 우리 다 피이야, 근데.
아, 나 필인데 어떡하냐.
어, 이 층 먼저 지르던가, 이 층.
필이긴 한데. 아니 숏으로 나갈. 어, 이 층 둘 갈래 이거? 이 층 둘? 어떡할래? 이 층 둘 갈래요?
나 바닥사 갈게.
나 필이야 나도. 이 층 둘 질러줘요 이거 그냥.
제가 멍바 될게요.
어, 같이 어차피 같이 가야 돼 우리.
얼마 째면
이거 시간 준비됐어?
네.
간다 우리. 하나 둘 셋 고고. 질러요.
일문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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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벽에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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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찌복.
사기 사기 기다려봐 기다려봐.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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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문벽 중통.
잡아줄게. 기다려 기다려봐 제리야 기다려봐.
중, 나 중통 째고 있어, 중통.
중통까지 중통까지.
야, 하나 몰라, 하나 몰라. 여가리 조심, 여가리 조심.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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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삐털 때 설할게.
어, 해, 해 빨리 해 빨리
와! 뭐야? 아, 아 끝난 거 아니었어?
해 해.
끝난 줄 알았. 삐털 때 깡통설이다, 이거.
이거 도는 거 같은데? 돈 거 같은데?
똥크리야, 똥크리야.
여가리 조심.
삐 삐 삐 연놓고 연놓고 자리.
중통 났다!
이 기다려봐. 와!
어,
와.
가자.
중통으로 왔나? 아닌데?
키티 지렸다. 아,
와리 해가지고 왔구나.
근데, 와, 근데 삐입고 이거 다.
야, 이거 이겨보자. 이거 유튜브 나왔어. 맞게 맞게.
한번 이겨보자. 어, 티에이티 지렸는데 이거. 삐롱
아니 이거 근데 다 이거 너무 잘 질러줬어. 동평수가 일 문 잘 해줬어.
공격도 가자. A 또 가야 돼 이거.
실각사 실각사.
패스풀 해볼래? 그냥 패스 해볼래?
음, 해, 해, 패스풀해, 패스풀해.
패스 해봐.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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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도와줄게, 잡아줄게. 아, 이거 안 보여 각이.
삼 밀리미터. 와, 이걸 안 나오네.
삼 밀리미터 빠지는 거 봐봐. 내가 숏, 숏 가줄 수도 있어.
삼 밀리미터야, 삼 밀리미터야.
가줄게. 빠졌지?
다 빠졌다.
다 빠졌다, 다 빠졌다, 다 빠졌다.
빠졌어. 다 빠졌어.
숏 하나?
쇼다래.
수다폭, 수다폭.
아, 아, 아.
정면 나온다, 정면 나온다, 정면 나온다, 정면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쇼다, 쇼다 하나 더 있었어. 쇼, 쇼다래, 쇼다래였어.
션 내가 갈게, 션 내가 갈게. 안 보이는데? 머리 수다 머리.
머리도 A 둘이야. A 둘, A 둘, A 둘이야 이거.
수다 수다 한 발.
숏 아래. 나이스, 나이스. 머리 다운.
이차폭 갈게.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쇼, 쇼 일문 간거 같은데? 일문 다운.
나이스.
홀 아니야?
머리 조심, 머리 조심.
홀 아니야?
일자 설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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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야.
야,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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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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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붙어 있어.
팔십, 팔십, 피 팔십. 설대야 피 팔십삼.
설대 설대 계속.
팔십삼. 나이스! 이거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게 이게 재밌어야지.
동영아 해보자. 우리, 우리 해보자. 트윙클 잘하고 있다. 바로 열게.
삐사 낭하복인가? 삐사 낭하복인가? 낭하복 있다.
삐상하고 삐상하고.
이거 기억자 가봐. 기억자 뛰어봐.
삐상. 삐상 다운.
기억자 뛰어봐.
자빠가 빠졌나? 모르겠어.
기억자 달방만 뛰어봐.
아무 이거 자빠갑이랑 디귿자 갈 때 혹시 빠진 거.
달방 먹어봐. 이 층 뛰어봐. 이 층 뛰어보라고. 이 층 뛰어봐. 이거 이 층 뛰어봐. 그냥 이 층 뛰어봐. 그냥 칼 두고 개그복 가. 개그복 가. 개그복 가. 개그복 가고 질러 그냥.
오도 좋다. 오도 좋다 이거.
아, 앞장인데, 앞장인데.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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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정면.
앵글 다운. 질러 질러 질러. 중통 아니야 이거?
중도 사운드, 중도 사운드, 중도 사운드.
일 문 일 문 다운. 중통 중통.
중도 하나 조심, 중도 조심.
바람 걱정. 중통만 먹어놔. 뒤에
개끝에 중통이야.
일문 벽, 일문 벽에.
일 문 일 문 일 문. 일 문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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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문 삐꾸 일 문 삐꾸 일 문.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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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일문 벽, 삐꾸.
백창 백창 백창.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아, 백장, 백장에 비있고. 백장 하나.
아, 까비. 아, 나 이거
와, 이거 또 나왔구나.
이거 A 둘 가봐. 우리 B 둘 갈게 그럼. 나이스.
삼거리 다운.
A 둘 가봐. B 둘 갈게 우리. B 입구 와봐요.
정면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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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스나,
B 입구 와봐요.
저 왔어요.
정면스나.
아까
들어가
정면산 어디 쪽이야?
전만이었거든요.
어디 쪽이야?
벙커 거였어.
들어가 줄 수 있는 거죠 이거.
계속 정면스나 계속 어딘지 몰라.
B.
네네.
가운데야?
나 같이
가운데.
B clear B clear.
나가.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일기 다운.
자, 칼도 좀 먹었다.
들어가도 돼요. 칼 들고 들어가도 돼.
이거 빼고
다 빠졌다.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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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낙하.
갔다. 앵글 락, 앵글 락, 앵글 락, 앵글 락.
다운 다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설설설설.
설해 설해.
개 개끝 사운드 아니야?
백글 하나 백창 사운드.
어.
오케이.
죽을게요.
됐다.
얘 중도 조심, 중도 조심.
삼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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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철.
어디야?
삼차, 삼차, 삼차.
삼 기, 삼 기.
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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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기.
나 빠질게. 너가 싸워. 나 빠질게.
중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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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통.
중통 필.
중통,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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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나이스!
어이.
나이스.
이게 두 개.
녹강 노릴게다. 하나, 둘, 셋. 삼 밀리미터.
안 보인다.
삼 밀리미터.
스나 있어?
저, 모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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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게. 모르게 라플.
전화 전화 전화필 전화필 전화필.
모르게 라플, 모르게 라플.
무시하고 쇼틴
아, 개급 필 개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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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네드야.
삼, 삼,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미터.
나이스.
대포 다운.
다 빠졌어.
아, 야.
어디야?
쇼딘둘 쇼딘둘 쇼디 쇼딘의 쇼도와 쇼딘의 쇼 쇼도바의 쇼.
아, 왜 나와?
아, 피할 뻔.
아베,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딱 폭 뜨는 아다리 나와가지고 아, 조금 아쉽다. 아, 다시 좋았는데.
할게요.
삼 밀리에서 나와. 쇼도 봐주심.
그렇다, 저도.
나이스.
나이스.
나 빠질게, 이거. 손재랑
맞다.
나이스. 이거 질러도 돼.
어, 찔러볼까, 찔러볼까.
머리 이거 머리 패스해봐. 머리 가봐요.
이거 머리포 나올 것 같은데.
머리 먹어봐요.
쓸까에서 머리포. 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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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쓸까, 나온다, 사오도, 사오도, 사오도.
머리 다시 봐줘.
다우도 다운해. 다우도 하나 더 아니야?
쓸까, 하나, 쓸까 하나 더, 쓸까 하나 더.
나 피 조심해. 나 피일이야. 질러줘야 돼. 필 필 필.
나이스. 얘 삐 보는 애, 삐 보는 애, 삐 보는 애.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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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요 서래요.
자, 폭설할게요.
나 쇼 보고 머리 보고 있다.
포, 아, 설태포.
나 닌자 보는 중. 나 필.
쇼 긁었다.
쫀득이, 쫀득이.
나 컨디 갈게. 닌자 폭 까놨거든. 내가 머리 볼게. 아, 닌자 왔다. 아, 다리.
진짜.
필, 필, 필.
아,
나이스!
나이스.
사 대 오로 오라 땄는데?
와, 너 오도가 너무 좋다.
먹자 이거. 이거 가자 이거. 이거 아니야 다.
이감이 좋아.
아, 이거 건너가
이럴 때 바닥 어디서 보는 게 좋아요?
이럴 때 그냥 그냥 거의 전 전난 앵글 이렇게 보고 그냥 이 층을 그냥 지르는 것만 봐야 돼 이거.
바닥 거의.
이거 이- 그냥 이거 내가 리베하면서 A 돌아다닐게. 이거 A 혼자 보는 식이라.
어, 나 이거 대놓고 보는 식
어.
나 이 층 사무실, 사무실 올게.
해야 되나?
안 되나? 사무실?
괜찮아.
아니 아니야. 사무실 말고 앵글에서 그냥 전난이랑 앵글에서 그냥 B 들어오는 거 녹인 다음에 이 층 지르는 거 내가 봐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설라만 삼 밀리미터 보고 잠만 대놓고 올게.
내가 개끝을 봐줄 테니까 전난 앵글 봐봐 일단. 첫날 이렇게 봐보고 안 되면은 바꿔야지. 각 맞춰서 봐야 돼 이거. 나이스.
싸다운 왼벽.
나이스.
나이스.
에이, 왼벽. 왼벽 하나?
창쇼 봐줄까?
왼벽 하나?
창쇼.
왼벽 하나 떴어?
삐꼬, 삐꼬, 삐꼬 하나, 삐꼬 하나.
아니야 이거 이거 A 혼자 막아. 니 혼자 막아 A.
어, 내가 형 볼게.
이 층 다운. A 혼자 막아.
삐꼬 하나, 삐꼬 하나.
B폭 까봐. 폭 좀 까봐 해봐.
까세, 까세.
이거 말 앞에, 자폭 앞에, 자폭 앞에.
안 봐요.
내가 하나 더 까게. 내가 하나 더 까게.
포
이 층 조심해. 이 층 조심해.
확인, 확인.
이게 이 층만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삐꾸들 삐꾸들 하나 필. 삐꾸들 하나 필. 삐꾸들.
삐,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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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나 다운이야. 삐꾸 둘이야 하나 필.
입구 둘이지? 라스.
삐꾸 둘이라고 하나 필.
아,
삐꾸 둘이라고 관중님.
삐꼬.
필이야. 삐꾸 둘 들어왔어.
아, 들어?
일포 일포 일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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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제발, 아.
어, 쏘리, 쏘리.
필이야. 둘 다 필일 거야 이제. 그럼 한 번만 해줘봐. 둘 다 필이야.
박스 쪽에 있고, 박스 쪽. 아, 박스 쪽 노리면서.
아 근데 이거 아깝다. 이거 관종님 총 들고 있지. 아깝다.
아, 그니까, 폭 갈라 했는데, 아, 쏘리, 쏘리.
까비 까비 까비. 잘했어.
아, 쏘리.
아 나 이거 녹이 갈 테니까 스나 걸리면 말해. 이거 그리고 한 명 아 걸렸네.
됐다. 나가, 나가, 나가자, 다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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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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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안 돼, 패스 안 돼.
롱클.
패스 안 돼.
슛 슛만 막아. 슛만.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수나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수나 하나 더.
나이스!
쇼답다운 쇼답다운.
나이스.
어, 뭐야?
뭐야, 나갔는데?
뭐야.
튕긴 거 같은데?
멘, 멘탈 깨졌나?
튕긴 거야, 튕긴 거. 나갈 일이 없지.
아씨. 잘하고 있다 우리. 나 계속 A 혼자 보는 척 할게.
또 앵글 볼게요 이거.
A만 막아 그냥.
왼벽 하나에 정면 클리어. 스나다운 왼벽. 왼벽 하나.
A만 막아 그냥.
못 막, 이거 이 미터 가지고 막 빡센데.
우리 B층 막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건. 일문이는 알지?
머리 하나 머리. 어.
하나 하나.
하나 더 필 필 필 필 필 필 필
B 입구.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이 층 다운.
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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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피커 하나.
꼭 하나 넣을게. 어, 어, 나갔다.
피커 천장이 천장이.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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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필 필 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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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왼쪽 진짜 왼쪽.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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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쇼스나톤 나오면 한 번만 갈게. 쇼스나.
오케이. 이거 롱폭대기 내가 해줘야, 롱폭대기 내가 해줘야 되나?
아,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어. 컨디 갈게.
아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쇼딘, 쇼딘.
머리 폭 깔게 그냥.
한 대? 빠진 거 같어.
하나야 정면 클리어.
쇼딘 클이야, 쇼딘 클.
쇼다 쇼다. 쇼다 둘 같은데?
다운. B 갈게. 클이야? A 클이야?
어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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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층 삐층 라스트 삐층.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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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와리 필 와리 필 와리 피 사십. 개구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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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모.
아! 아, 개크폭.
아, 나 보자마자 말했는데 쏘리. 아, 아 이층 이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질렀다. 이 층 질렀다. 이 층 B 들어왔다. B야, B, B 바닥, 바닥, 바닥.
인코스 인코스에 인코스 락상에
아 피커 하나 필.
다 들어왔다.
이기에 이기 일무봉 일무봉 이기 앵글에 이기 앵글에 삐꾸
하나 하나 반피 있, 있어요.
스나 살았지?
삐꾸 삐꾸가 스나였었어. 아, 나 보자마자 말했는데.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통화 시켰어.
아또 반피 반피.
와씨.
나이스 일 대 일.
아 제발. 어.
추가로.
나이스!
와!
이걸?
와.
와.
나이스. 야, 우리 멸라 막아야 되냐?
야 이거 이거 이기냐 이거?
일라? 일라?
멸라 막아야 돼.
일라 일라.
빡세다, 씨발.
일라 일라 막으면 거의 이겨. 이거 이기나?
와리 와리 지른다. 관계 지른다. 제이디.
일 층 바로 오는 건 조심. 아 이 층만 조심해.
이 층 필, 이 층 필, 뭐다. 이 층 필이야, 이 층 필. 제이디.
어, 제이디가 일 등이네.
피 오십 알아. 나 A 갈게, 이거. B들 막아봐, 그냥.
확인 확인 확인.
제이디 백샷 할 것 같아.
A 뛰면 말해. 나 쇼딘 볼 거야.
백샷. 정면상 다운. 에이클.
피커 피커 피커.
이다.
에이클 에이클.
피커 피커 하나 더 피커 하나 더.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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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삐꾸 하나.
폭 까드릴게요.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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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피백 피백 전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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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나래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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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나 볶아줄게.
전나래.
아니 이렇게 볶아줄게.
사람만 있었다. 사람만 있었다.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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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어 나이스 나 에이클.
나
나이스! 이걸 이겨? 이게 돼 진짜?
이거 맞냐?
나가나? 어 이겼다.
나간다.
와 이걸 이겨!
와.
와. 아.
너무 잘해.
와 사 대 오로 멘탈리스트.
유아!
야! 아, 나도 이거 편집해가지고 올릴까 유튜브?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올려줘? 아, 이거 내가 올려줘?
어, 어, 올려줘 올려줘 동영아. 나 칭찬받게.
<laughs>